천팔백팔십오 년 우리나라에 들어와 복음 전도와 성경번역, 교육활동에 힘쓴 아펜젤러 선교사가 순직한 지 오늘로 백십 주년이 됐습니다. 우리 민족을 사랑한 아펜젤러 선교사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최경배 기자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주일, 스물일곱 살의 청년 아펜젤러는 갓 결혼한 아내와 함께 조선 땅을 처음 밟았습니다.
주님, 이 나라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자유와 빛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토록 원했던 선교지에 도착해드린 간절한 기도. 그러나 당시 조선은 격변의 시기로 선교 사역의 시작은 순탄치 못했습니다. 갑신정변으로 혼란한 상황에서 조선 땅을 밟은 지 불과 일주일 만에 일본으로 건너가 이 개월 이상 머물러야 했고, 이후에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비롯해 혼란한 시대 상황 속에서 선교 사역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아펜젤러 선교사는 복음 전도는 물론 교육과 언론 활동 등을 통해 우리 민족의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서울 정동에 자리 잡은 아펜젤러 선교사는 정동제일감리교회와 배재학당을 설립했으며 성경 번역과 신문 발행에도 나섭니다. 또 천팔백구십육 년에 조직된 독립협회를 지지하며 민족 계몽운동과 독립운동에도 기여했습니다. 초기 선교사로 십칠 년 동안 활발한 사역을 펼친 아펜젤러 선교사는 천구백이 년 유월 십일일 밤 성서 번역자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배를 타고 목포로 가던 중 선박 충돌 사고로 순직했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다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있다면은 초심으로 돌아가서 복음의 본질적인 그런 신앙과 정신을 가지고 선교적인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한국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간곡히 권면하고 계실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복음의 불모지였던 조선에 바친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의 헌신은 오늘날 육천여 교회 백오십팔만여 명의 성도가 모인 한국 감리교회의 밑거름이 됐습니다. 한편 정동제일교회는 아펜젤러 선교사가 순직한 날을 맞아 아펜젤러 후손들을 초청한 가운데 서울 양화진 선교사 묘원에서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